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에서 이십사 절까지 적겠습니다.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롯이 나뉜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고 또 그걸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고 주시고 계십니다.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고 나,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우리가 알고 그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고 그게 바로 순종하는 길에 가장 이제 좋은 일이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순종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발견해야 되는데 오늘 제목이 뭐냐 하면 순종이란 무엇인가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좋은 걸 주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먼저 순종하기 이전에, 그죠? 어, 뭘 알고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것을 주시려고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모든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에서 먼저 뭐 말씀하셨죠. 먼저 할 것. 요한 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와 어, 그죠? 어, 이렇게 어, 그 형제에게 가서 먼저 가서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해서 먼저 형제와 화목하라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사 절 오 절에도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그죠 빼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먼저 우리가 뭐, 뭘 알아야 돼요? 주의 뜻이 무엇인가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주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우리가 그대로 받을 것인데, 그 주의 뜻 안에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계획해 놓고 계시기 때문에 주의 뜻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왜 이렇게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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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 주의 뜻을, 모든 것이 만사가 주의 뜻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이 안에 우리의 삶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어, 이제 일 절에 또 삼 절, 사 절에 팔 절에 보면 어, 사람이 마음으로 경영하는 것 같지만 자기 생각대로 되는 것 같지만 어, 그게 사람에게 있지 않고 모든 응답이 어디 있다고요? 여호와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가는 삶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순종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순종하느냐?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 믿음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죠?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십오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백세에 얻은 아들, 그 아들을 바치라 그랬어요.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죠? 근데 이삭이 가면서 물어봤잖아요. 아니, 여기 풀과 나무는 있는데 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느냐? 제물이 없는 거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 했습니까? 어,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셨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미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인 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식인데요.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은 어, 현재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우리의 미래를 아는 지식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죠? 어, 미래를 두고 오늘을 인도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래를 알 수 있는 이런 비밀이, 지식이 우리에게 있으면 순종할 수 있는 거죠. 미래를 아는 사람은 오늘 어떤 일이 있어도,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 따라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헌신이죠.
어, 계산이 없는, 인간의 계산이 아닌 거죠. 그죠? 여러 가지 손해가 있는 것 같아도 어, 괜찮은 거죠. 흔들리지 않는죠. 그죠? 노아가 어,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십팔 절에 보니까 방주를 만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죠. 자기의 모든 삶을 다 놔두고 방주를 만들, 앞으로 물로 다 쓸어버릴 건데 거기다 뭘 장만하겠습니까? 집을 더 짓겠습니까? 땅을 사놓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 미래를 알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방주 만든다. 다른 사람은 다 미친 사람같이 봤지만 노아는 말씀대로 다 준행했다 그랬거든요. 음, 그리고 어, 다 만든 다음에 내 아들들과 아내와 내 며느리들과 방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말씀대로 다 준행했다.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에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가라. 그죠? 아무것도 다 놔두고 가라고요. 그런데요, 그 아브라함이 말씀 따라갔는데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는 이런 하나님의 그 축복 속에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게 됐죠. 그래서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은 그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여기 불순종의 예가 나오는데요. 누구냐 하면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이 아말렉을 칠 때에 여호와께서 그 모든 소유를 다 남기지 말고, 그죠? 진멸하라 그랬거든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그죠? 진멸하라 했는데 이 사울왕이 그 양과 소와 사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남기고, 그죠? 가치 없는 것은 다 지금 없애고, 어, 이제 쓸만하고 좋은 것들은 다 남겨놨거든요. 나중에 사무엘이 와서 물어보니까 변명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가장 좋은 것을 남겨놨다. 그때 그래서 말씀이 뭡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요. 그죠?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요. 그러니까 말씀 순종함 속에서도, 순종함 속에서 이 제사가 나와야지요. 그죠? 자기 나름대로 자기 유익을 따라 하는 게 그게 순종이 아닌 거죠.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어, 아나니아 삽비라도 마찬가지죠. 그죠? 사도행전 오 장에 보니까 아나니아 삽비라는 헌금이 어, 지출인 줄, 지출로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아까운 거죠. 그러니까 반은 남겨두고 반만 이렇게, 그죠? 음, 그, 근데 남겨둔 것조차도 쓰지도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헌금이 지출이라고 생각한다니까 하나님의 추, 진짜 축복이 뭔지를 잘 모른 것이죠. 그래서 어, 순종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알지만 노아가, 그죠? 그 식구들과 다 생명 보존하고 어, 전 세계가 다 노아 땅이 됐습니다. 그죠? 아브라함도 복의 근원이 됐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그죠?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 내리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바울도 로마 복음화, 그죠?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순종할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은 선이십니다. 그죠? 하나님은 어, 모든 사람을 시험치 않으십니다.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자기가 미혹되는 것이죠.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화평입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이죠. 하나님의 뜻은 어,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시니까요. 그리고 어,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그런 큰 뜻이 뭡니까? 그죠? 가장 큰 뜻이 오늘 말씀에 어, 뭐라 했습니까? 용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그죠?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예물 드리라. 예배 드리기 전에 그죠? 그 먼저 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도 주기도문 중에 있는 내용이죠. 그죠? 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도 너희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그죠? 너희가 사람의 죄를 잘못을 용서하면 나도 용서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 우리가 어, 그 어, 주기도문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다른 간에 말이 잘 안 되네요. 어, 구원 에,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보면 어, 백 마리의 양을 가진 사람이 목자가 한 마리의 양을 잊어버리면 아흔, 아홉 마리의 양을 놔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서 헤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심정으로 우리를 찾으셨다니까요. 그죠? 그, 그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진 여인이 한 개의 드라크마를 잊어버리고 그거를 찾으려고 막 이렇게 그 빗질도 하고 뭐 여러 이렇게 다 구석구석 찾듯이 그렇게 우리가 찾아진 자들이라니까요. 그죠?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 정말 어, 용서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갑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 그죠? 구원이라는 말은 용서하고 같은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하나라도 기억하고 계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우리 죄를, 죄를 기억도 아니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은 어디 있느냐? 용서 있고 그 다음에 구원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은 어디 있습니까? 복음 전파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민족에게 그죠? 복음이 증거돼야 그제야 세상 끝이 오리라 말씀해줬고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도 어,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순종의 요소가 뭡니까?
어, 눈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뭘 어떤 이렇게 에, 그 사건이나 또 어떤 문제 앞에서 어, 우리의 그 눈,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견해를 가지고 보느냐 중요합니다. 그죠? 홍해 앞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 그죠? 뭔가 모세가 차이가 났죠. 그러면 어떻게 선택해야 됩니까? 그죠? 보는 견해에 따라 선택이 달라져. 선택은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예요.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의 뜻 안에는 우리의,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해 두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오는 것 같지만 그 문제 배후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법은 뭡니까? 방법은 성령 인도예요. 그죠? 우리가 복음을 택하면, 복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성령의 인도 속에 있는 이게 무엇인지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은 뭡니까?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래서 어, 순종, 하나님의 뜻을 발견, 순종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죠? 그래야지 그게 분명한 거 아닙니까? 사울같이 자기 의도를 가지고, 그죠? 그걸 순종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이 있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음, 그 마가의 집에 있던 백이십 문도가 그 말씀 가지고 참 시작을 한 그 시작에 십오 분 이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